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서강으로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돌밭이 길게 잘 형성되어 있는데요. 예, 제가 천천히 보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비가 와서 예, 이렇게 돌이 다 그 표면이 젖어 있기 때문에 예, 칼라와 이렇게 색채감 구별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한번 보면서, 자, 보십시오. 예, 변화도 상당히 좋죠. 자, 이렇게 차돌하고 섞여 가지고, 자, 뒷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보이시나요? 예, 천천히 한번 보면서, 자, 보십시오. 이렇게 차돌에 멋진 그 먹물로 그려낸, 예, 이렇게 산경을, 예, 또 보여주고 있죠. 아, 자, 오늘 이렇게 비에 젖으니까, 예, 돌돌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확인하기도 좋고, 자, 여기도 한 점 있죠? 한쪽에 파가 일어나는데요. 예, 이렇게, 뒷면도 보십시오. 예, 너무 좋죠? 자, 이쪽에는 이렇게 물때가 많이 올라앉았죠? 엊그저께 비가 와가지고, 물때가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드러난 쪽을 한번 볼게요. 예, 이렇게 돌밭을 거닐다 보면은, 예, 막 흔들리기 때문에, 예, 영상이, 예, 이렇게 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흔들지 않으면서, 예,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런 차돌이에, 예, 문양이 들어간 석도 있고, 좀 기온이죠? 폭포가, 예, 폭포석이죠? 폭포석.
아, 오늘 비 오니까 이 칼라가 그대로 드러나죠. 예, 잘 보여지고, 물터치를 안 해도 좋으니까 이게 아주 편합니다. 비 오니까 되게 약간 그 활동하기에는 불편한 점은 있는데, 이런 석은 이제 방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 석이죠. 자, 보십시오. 여기는 그 물때가 아주 많이, 이렇게 차돌 중심에 문양이 잘 들어가 있죠. 물때가 지금 많이 올라 있어서 비가 한 번 더 와야 이게 싹 벗겨지면서 보여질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석도 있죠. 예, 컬러가 아주 예쁜데요. 자, 여기도 변화석이 있죠, 한 점이. 자, 이렇게 변화석도 있죠. 예, 변화석도 있고, 오늘은 그 목표가 청자석이 되겠습니다. 청자석에 꽃 문양이 들어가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런 변화석도 있고, 이 석이 꽃돌인데, 자, 이렇게 돌이 잘 젖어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예, 차돌에 문양이 들어간 석도 있고, 이런 돌은 그 꽃돌이죠, 꽃돌. 예, 이렇게 매화꽃이 활짝 폈죠.
자, 이렇게 그 돌밭에 와서 보면은 암석의 종류도 많고 또 칼라도 다양한 칼라로 구성되어 있고 문양도 아주 다양합니다. 예, 이런 석은 차돌에 문양이 들어간 석인데 변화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강한 석질에 변화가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 보십시오. 예, 작지만은 패임도 있고 이렇게 이런 석은 그 토종석으로 봐야 됩니다. 자, 여기도 차돌에 그 문양이 들어간 석들을 하나하나 뒤집어 보고, 예, 이 탐석은 정말 이 강에서는 보물찾기죠, 보물찾기. 예, 이렇게 먹으로 살짝 들어가야죠. 폭포가 아주 쌍폭으로, 예, 쌍폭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가야죠. 이제 저렇게 배낭을 벗어놓고, 이 중심을 좀 샅샅이 한번 보고 또 자리를 옮기고 이렇게 합니다. 예. 자, 이 돌, 그 밟고 지나가는 소리가 아삭아삭 덜컹덜컹 하면서. 자, 여기도 한 점 있죠? 아, 여기는 그 차돌에 잘 문양이 들어가서 그런 석을 한번 찾아볼 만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꽃이 살짝 들어간 건데요. 이렇게 가을 단풍이, 예, 꽃 줄기가 있으면서 이렇게, 예, 살짝 들어가죠.
자, 여기도 예, 변화가 상당한 석이죠. 예, 제가 볼터치 한번 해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지금 비가 왔다가 지금 햇빛이 쫙 들어가지고 좋습니다. 아주. 예, 돌들이 이렇게 젖어 있어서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래도 한번 내려가 보고. 자, 이렇게 물에 휩쓸려고 지나간 쪽, 이런 쪽도 좀 볼만하죠. 자, 보십시오. 좀 특이하죠? 자, 이 안에도 예, 이렇게 돌이 쫙 깔려 있죠. 예, 저 안에도 문양석이 있는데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예, 이렇게 홍문 문양도 있고, 예, 여기도 이렇게 측면에 예, 문양이 잘 들어간 석이죠.
제가 이 Sogang 쪽은 잘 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 오랜만에 좀 들어와 봤는데요. 자, 선이 이렇게, 예, 선이 너무 예쁘죠? 예, 칼라석인데요. 자, 이렇게 물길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예, 새로운 길이 또 나와졌죠? 저렇게 큰 오석들도 있고, 이쪽 안에 한번 가볼게요. 자, 변화도 있고. 자, 이게 차돌 문양석인데요. 예, 노을 문양석이 아주 잘 들어가 있죠. 예, 수마도 좋고. 자, 비가 조금씩 내리기 때문에 자, 물빨이 상당히 세죠. 예, 보십시오. 예, 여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물살이 엄청 세지요. 예, 저 건너편에도 아주 그 돌밭이 좋죠. 예, 저는 이쪽에서만 오늘 하고, 예, 다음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 너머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위쪽에서 들어가면 되죠. 자, 이런 방해석도 있고. 자, 이렇게 선이, 예, 선이 아주 아름다운 석이죠.
자, 조금만 더 보고 자리를 옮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모암은 상당히 좋은데, 자, 문양이 조금 약하죠? 아, 차돌 정말 수마가 잘 되네요. 아주 기가 막히죠? 예, 칼라도 예쁘고. 예, 제가 여기서 두 점을 이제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청석에, 자, 이렇게 2단으로 봉도 잘생겼죠? 예, 이렇게 좌대 틀어놓고 앉혀놓고 보면은 얼마나 하겠죠? 예. 자, 이 석은 미석인데, 예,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워봐도 되고. 자, 여기 한 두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옥석 계열인데요. 예, 칼라도 예쁘죠? 예, 변화도 있고. 자, 뒷면도 이렇게 좋습니다. 야, 뒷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예, 모암도 좋고. 자, 보십시오. 이렇게 높은 절벽경 위에서, 예, 폭포가 흘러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수마 상태는 아주 좋죠? 자, 제가 변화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물때가 지금 많이 묻었는데요. 예. 예, 물때가 너무 많이 묻었죠? 예, 미석 계열.
예, 변화석이죠? 자, 폭포석. 예, 폭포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시원하게. 자, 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이렇게 모래가 파인, 다 패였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큰 물줄기가 지나가면서, 예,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 변화석도 이렇게 큰 석들이 있고, 아, 보겠습니다. 예, 이 꽃돌이죠? 자, 보십시오. 예, 제가 볼터치를 한번 해서, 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석에서 이 줄기가 올라가면서 딱 형성이 돼야죠. 와, 이 변화석 보셨나요? <laughs> 이 변화 보이죠? 자, 이 두 점을, 그래도 여기서 나옵니다. 자, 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이 변화 좀 보십시오. 예. 측면도 그렇고. 자, 이 청석에, 예. 자, 보십시오. 예, 이런 석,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딱 파있지 않습니까? 예. 자, 여기다 내려놓고 이런 미석들도 보십시오. 다 변화석이 있고. 자, 이렇게 쓸려나간 지역. 예, 제가 천천히 한번 볼게요.
이럴 때는 비가 약간씩 올 때, 그때 보면은 아주 명석들, 칼라석들, 문양석들 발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차돌이 이렇게 섞여가면서, 예, 청석에, 예, 변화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예, 꽃돌인데 아주 약하게, 예, 꽃대가 올라오면서 약하게 물려있죠. 자, 보십시오. 예, 홍색으로 아주 문양이 시원하게 들어갔죠. 자, 한번 볼게요. 돌밭이 아주, 보십시오. 형성이 잘 돼 있죠. 자, 변화석이죠. 예, 지금까지 서강에서 몇 시간 동안 탐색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치고 영상 제가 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